오늘 밤 내 꿈속에 너를 만났음 해 yeah. 자꾸만 떠올라 싱그런 미소가 어. 바람에 날리는 너의 머리칼도 꽃처럼 향긋한 너의 그 냄새도 생각이 나. 반했나봐. Oh, love, love, love is you. Oh, 난 너의 모든 걸 원해. 지금은 뭐해? 또 네가 궁금해. 푹 빠졌나봐. Oh, love, love, love is you. Oh, 넌 하고 싶은 거 다 해. 내게 다 말해. 넌 정말 짜릿해. 난 너여야 해. 잘, 너 하고 싶은 거 잘, 잘 내가 들어줄게. 잘, 잘 너 하고 싶은 거 go, go.
예, 저희가 오늘 이제 회의에서 다뤄야 될 안건은 말이죠. 예. 지금 저희 이번에 겪게 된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도훈 사원?
네. 사실상 저 같은 경우는 일단 apostrophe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
Apostrophe. Apostrophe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, 그렇죠? 예.
거기서 띄어쓰기를 한 것 자체가 조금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
Apostrophe 다음에 띄어쓰기를 했나요? 그 전에 했나요?
그렇죠. 일단 이의 이승 같은 경우 숫자를 제곱미터 해가지고 네, 루트와 같이 적절하게 섞었어야 했는데 이번에 저희 네.
갑자기 도훈 사원 집에 가세요.
네.
<laughs>
너랑 나랑 잘 만났으면 해. Wow, 세상이 너로 가득해. 온통 너뿐이야. 내 전부는 너야. 빠졌나봐. Oh, love, love, love is you. Wow, 넌 하고 싶은 거 다 해. 내게 다 말해. 넌 정말 짜릿해. 난 너여야 해. 내게 다 말해. 너 하고픈 거 내게 다 말해.